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네일 제품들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특히 네일, 셀프 네일 초보자분들 무조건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먼저 이렇게 네일 짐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아크릴 박스에 하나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거는 무인양품에 옛날에 산 메이크업 박스 뭐 그런 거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자주 쓰는 제품들 들어가 있어요. 왜 이렇게 나눴냐면 한 번 할 때마다 얘 이렇게 큰 거를 다 끄집어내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이 두 가지의 짐들이 다 여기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큰 걸 사거나 해야 되는데 그게 좀 귀찮아서 여기다 이렇게 나눠가지고 잘 쓰는 애들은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고요. 아무튼 제가 지금 네일이 지금 한 3개 정도가 떨어졌고 손톱도 많이 길었거든요. 그래서 새로 네일도 할 겸 그리고 큐티클도 너무 지저분해져서 한번 싹 하면서, 그리고 초보자분들한테 필요한 어떤 꿀팁 같은 거, 좀 제품 추천이나 그런 꿀팁 같은 거 얘기하려고 영상 켰습니다. 이 메이크업 박스는 사실 옛날에 여행 다닐 때 제가 한창 또 여행 갈 때마다 이렇게 화장품을 이만큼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시절이 있었거든요. 요즘에는 그렇게까지 많이 들고 다니지 않는데 그래서 점점 쓸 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버려야 되나 하다가 이렇게 네일 아트 제품들을 넣으니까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안 버리길 잘했어요. 먼저 내가 셀프 네일을 해보고 싶은데 조금 똥손이다 하면은 장미빨로 조금 밀어붙이는 거를 추천합니다. 좀 내가 손재주가 없어서 이렇게 바르는데 뭔가 고르고 예쁘게 발리지가 잘 않는다, 어렵다 하시면은 다이소에서 파는 저렴한 컬러들 말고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좀 전문가용들 같은 거를 사면은 확실히 이런 붓의 퀄리티나 그런 게 달라서 조금 더 바르기도 편하고 이 네일이 가지고 있는 점도 같은 것도 조금씩 달라가지고 leveling이라고 하나? 이렇게 네일이 딱 이렇게 발랐을 때 손톱에서 이렇게 싹 퍼지는 이것도 다 달라서 조금 저렴한 걸 쓰면 그런 게 살짝 좀 어렵고 좀 유난히 안 예쁘게 발리고 그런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조금 더 가격대 있는 전문가용을 사시면 그런 게 조금 더 줄어들 수는 있어요. 저도 지금 셀프 네일을 한 지 몇 년이 됐는데 좀 저렴한 좀 테무 거나 좀 쿠팡에서 산 뭐 1,000원, 몇천 원대 제품들 이런 것들은 딱 바르면 이게 예쁘게 뭔가 너무 묽거나 아니면 뭔가 너무 띠하거나 아니면 컬러가 되게 안 예쁘거나 뭐 그런 이유로 나의 금손 똥손과 관계없이 제품이 별로면 되게 안 예쁘게 발리는 경우들을 제가 경험을 해가지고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먼저 니퍼랑 푸셔랑 큐티클 리무버 그리고 솜, 젤 클리너 이렇게 먼저 소개를 시켜드려볼게요. 일단은 니퍼는 저는 이거 샤이닝 립 니퍼 이거 쓰고 있거든요. 어디서 산지 기억도 안 나는 아무튼 저렴한 그냥 막 니퍼를 쓰고 있었거든요. 지금 푸셔도 마찬가지로 어디서 산지도 모르는 저렴한 거 언제 샀는지도 모르겠어.
그거를 쓰고 있는데 저는 제가 전문가용을 쓰기 전에는 아 근데 비싼 거 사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뭔가 차이를 모르겠어요. 왜냐면 당연하지 비싼 걸 안 써봤으니까. 그래서 차이를 모르고 그냥 이것도 어차피 그냥 잘 깎이니까 그냥 뭐 나름대로 괜찮아서 뭐 그런 것 같다 하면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그냥 뭐 나쁘지 않은데 그냥 저렴한 것도 나쁘지 않게 잘 잘리는데요 라고 했는데 어느 날 한번 이렇게 이것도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한 10,000원대 정도 주고 사봤는데 진짜 이 10,000원대짜리만 사도 너무 절삭력이 다른 거예요. 너무 잘 잘려. 너무 예리해. 이전에 쓰던 거는 좀 손을 피가 날 일이 진짜 없었거든요. 그렇게까지 예리하게 잘리는 일이 없어서 손에서 피 볼 일이 잘 없었어요. 근데 얘는 정말 예리해서 걔가 못 자르던 구석구석까지 잘 자르고 예리하게 잘 자르고 그래서 처음에 익숙해지기 전에는 좀 피를 보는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피 볼 일은 없고 너무 잘 잘려서 아 이래서 비싼 거를 쓰는구나, 이래서 비싼 거 비싼 거 하는구나 싶어서 니퍼는 이걸로 정착을 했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거 쓰면 조금 더 좋겠죠? 근데 아직까지 갈아탈 생각은 없어서 이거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눈독 들이는 거는 푸셔예요. 푸셔도 뭔가 좋은 게 다를 것 같은 거예요. 니퍼에서 한번 이 장비빨의 맛을 보니까 푸셔도 뭔가 다를 것 같아서 사보고 싶은데 어디 걸 사야 될지 모르겠어서 뭔가 벼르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푸셔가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보통 큐티클을 밀 때는 이렇게 둥그렇게 생긴 이걸로 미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가진 푸셔는 뭔가 구린 건지 이걸로는 잘 안 밀려요. 뭔가 제 손톱과 곡률도 안 맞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 뒤에 있는 이렇게 납작한데 얘가 조금 더 날카로워서 저는 얘로 자주 밉니다. 그리고 또 이거 젤 오프 어떻게 하시는지 많이 여쭤보셨는데 저 그냥 뜯거든요. 그냥 이렇게 뜯어요. 뜯습니다. 뭔가 이게 샵에서 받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안 떨어지거든요. 지금도 방금 뜯었는데 이렇게 두 조각 나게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벗겨졌단 말이에요. 물론 손톱에 손상은 갔지만 샵에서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벗겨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왜 내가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껍질처럼 후루룩 벗겨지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전문가 선생님들과는 유지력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겠죠? 제거가 너무 쉬워요. 근데 제가 막 그렇다고 peel-off base나 이런 걸 쓰는 건 아니거든요. 그걸 쓰면은 유지력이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그건 잘 안 쓰고 아무튼 이렇게 네일을 싹 제거를 했고 지금 떼가지고 이렇게 다 하얗게 일어난 거는 샌딩 블럭으로 제 셀프네일 영상 보시는 분들이 쏙오프 어떻게 하냐고 심심치 않게 여쭤보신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추천드리기가 너무 저 이렇게 잡아 뜯어요 라고 하기가 너무 좀 별로인 방법이라 뭔가 말씀을 드리다가도 아 이거를 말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막 그래서 그런데 아무튼 저는 잡아뜯고 있습니다. 셀프네일 하시는 분들 이렇게 드릴할 때 흡진기 쓰시잖아요. 그런 것도 없고 드릴도 선물 받아서 있기는 있는데 쏙오프 할 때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손톱 바깥쪽 말고 이 안쪽 몸통 쪽을 이렇게 들으면 가끔 손톱이 너무 길면은 이렇게 뜯을 때 손톱까지 같이 찢어지거나 그러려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는 그냥 손톱 먼저 자르고 원래 그 젤네일 쏙오프 정석대로 살짝 파일로 갈고 그리고 이제 아세톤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불려놓고 그러는 것도 해봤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귀찮고 이렇게 뜯는 거 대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근데 이제 이렇게 뜯는 거는 손상이 너무 심해서 그래서 이렇게 쏙오프를 다 했고요. 지금 손상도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저는 그냥 여기 위에다 그냥 해요. 지금부터 손톱에 묵은 때를 밀어볼 건데 저는 이거 큐티클 리무버 블루크로스 쓰거든요. 저는 그냥저냥 썼단 말이에요. 저는 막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막 둔해가지고 그냥저냥 썼는데 이게 찾아보니까 좀 건조하다는 평도 있고 좀 자극적이라는 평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쓰면서 건조함은 조금 느끼긴 했는데 그냥 뭐 이거밖에 안 써봤으니까 원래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네일샵에서 제일 많이 써주시는 이렇게 불투명한 이 흰색 액체 이거여가지고 아, 다 이런가 보다 하고 썼는데 자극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것들도 많이 쓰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얘를 좀 많이 사놔가지고 그냥 얘를 씁니다. 만약 뭔가 그런 게 좀 걸린다, 막 좀 건조하고 뭔가 자극적이고 그런 거 좀 걸린다 하시면은 쿠올의 제로 클렌저? 그런 것도 많이 쓰시는 것 같기는 했는데 저는 써보지를 않아서. 그리고 큐티클 리무버는 이게 저희가 샵을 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나 혼자 집에서 하는 거니까 한 번 사면 진짜 오래 써요. 그래서 가성비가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손가락에 올려주고 요거 니퍼에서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요걸로 이렇게 밀어서 묵은 때를 싹 벗겨줄게요. 저는 이거 할 때가 진짜 너무너무 개운해요. 처음에 네일 할 때는 이게 너무 귀찮고 이거를 잘 못하겠으니까 좀 아프고 피도 자주 보고 이래서 좀 싫었는데 그래서 옛날에는 이거만, 이 기본 케어만 받으려고 샵 가서 10,000원인가 15,000원 주면은 이렇게 기본 케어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받고 와서 셀프 네일하고 그랬던 적도 있는데 그러기도 너무 귀찮고 돈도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내가 한번 해보자 해서 자꾸 연습하고 했더니 어느 순간부터 그냥 저냥 할 수 있게 돼서 샵 가서 하면 제가 한 거보다 조금 더 깔끔하기는 해요.
그럼 그분들이 괜히 전문가겠어. 괜히 시험 보고.
영상 찍을 때 항상 기본 케어 하는 거는 자주 스킵하는 편인데 그리고 제가 네일 영상 찍을 때 제일 힘든 게 바로 이 자세입니다. 항상 이렇게 한쪽 무릎을 세우고 그 무릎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버릇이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카메라에 촬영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너무 다행인 건 여러분이 그런 거에 하나도 막 뭐라고 하실 법도 한데 하나도 그렇게 막 앵글 좀 제대로, 초점 좀 제대로 해주세요. 그런 얘기들을 안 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파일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다이소 거랑 그리고 저는 주로 좀 이렇게 인터넷에서 네일 스토어컴 같은 데서 사면은 이렇게 공짜로 이런 파일들 하나씩 보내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쓰고 샵 가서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쓰시는 브랜드인 것 같아서 나도 한번 궁금하다 써볼래 해가지고 사봤는데 이게 두께가 뭔가 살짝 이 막 파일들보다 살짝 두께가 있어서 저는 뭔가 이렇게 얇은 파일들이 조금 더 손이 잘 가더라고요. 특히 그냥 이렇게 이거는 요고마요에서 한 1,000원이었나? 얼마 안 주고 산 그냥 막 파일인데 몇백 원이었나? 1,000원이었나? 아무튼 이런 거 이렇게 얇은 파일들 잘 씁니다. 그래서 파일은 그냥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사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굳이 뭔가 브랜드 걸 산다든지 그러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저렴하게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파일이 이 파일 수가 파일의 숫자가 이렇게 100, 160, 400 이렇게 써있는데 이 숫자가 낮아질수록 거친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저는 또 너무 부드러우면 이게 갈리는 둥 마는 둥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좀 조금은 거친 거를 선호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100 이런 거는 너무 거칠어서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렇게 180 이거는 제가 옛날에 인조 손톱으로 연장할 때 그럴 때는 이제 빨리빨리 내 손톱이 아니니까 플라스틱을 아크릴을 가는 거니까 좀 빨리빨리 하고 싶어서 연장 팁 쓸 때 쓰는 용으로는 이렇게 큰 파일을 썼었고 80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180, 160? 그래서 이렇게 양쪽 손을 다 한번 싹 다듬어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큐티클 이렇게 일자로 쭉 선처럼 이어져서 잘릴 때 기분 진짜 오! 이렇게 이어서 자르면 자르고 난 곳이 깔끔해가지고 아 역시 큐티클 제거할 때가 쾌감이 아주 대단해. 어떤 걸 바를 거냐면 요거를 사놓고 한 번도 손에다가는 안 발라봤거든요. 이거 자석젤인데 프롬더네일의 FG197? 그리고 요즘에 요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바르고 되게 만족했던 제품이거든요. 요거마요의 마요 버니래빗이라는 컬러인데 요거 아주 예뻐요. 요게 살짝 살짝 뭔가 니트젤 같은 느낌인데 얘는 살짝 조금 어두운 컬러인데 초록색에 핑크색 그 반사광이 있는 자석젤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베이스 젤을 발라야 되는데 제가 원래 처음 셀프네일 할 때는 그 지젤리 그라시아 지젤리 베이스 젤 그거를 썼었어요. 그게 제일 유명하고 좀 그게 유지력이 되게 좋다 그래서 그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또 찾아보다 보니까 그게 되게 손상도가 높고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잡아 뜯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손상도가 높은데 베이스 자체도 조금 너무 강력해서 손상도가 조금 있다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산성도 얘기도 나오고 아무튼 그래서 손상도가 좀 높다 그래서 요거 뷰젤의 쫀 베이스? 요게 조금 손상 손톱에 괜찮은 베이스라 그래가지고 요걸로 갈아타서 요걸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비닐 씌워놓은 거는 뭔가 자꾸 새서 끈적거려서 그래서 얘는 바르는 방법이 조금 신기했던 게 원래는 손톱 이 안쪽부터 해서 이렇게 바르잖아요. 근데 얘는 손톱 끝부터 이렇게 점점 점점 안쪽으로 들어오는 식으로 한번 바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거를 사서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셀프네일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다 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것들로부터 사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뷰젤 요거 베이스 하나에 10,000원대였던 것 같은데? 근데 또 컬러 젤들과 이런 베이스 top 이런 것들 중에서 조금 더 가격에 신경 써서 사는 거를 추천한다고 하면은 저는 베이스랑 top gel을 조금 더 가격을 신경 써서 사는 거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 컬러 젤을 조금 저렴한 걸 쓰더라도 베이스랑 top gel이 좀 괜찮으면은 장비빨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top gel이 광택이 좋은 거를 사면은 더 뭔가 네일도 예뻐 보이고 그래서 베이스는 요거를 쓰고 저는 top gel은 진비 지젤리 top gel 크레이지 top gel을 썼었거든요. 그게 제일 좀 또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그걸 썼었는데 저의 첫 top gel이 그거였어요. 근데 그게 되게 엄청 이렇게 thick하고 꾸덕꾸덕해서 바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조절하기가 이렇게 초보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묽은 top gel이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딱 묽은 거를 찾다 보니 딱 이렇게 두 가지로 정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묽으면서 광택도 좀 오래가고 예뻐야 되고 그리고 시간 지나면서 이 top이 노래지는 현상도 없는 거 이런 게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가끔 저렴한 top gel 같은 거 사면은 금방 노래지거나 광택이 젤 네일은 이렇게 광택이 예쁘게 오래가는 게 특징이잖아요. 근데 저렴한 다이소 top gel 이런 거 사면은 광택이 조금 좀 뭔가 금방 없어지는, 금방 좀 탁해지는 느낌? 근데 이렇게 두 가지는 나름 괜찮아가지고 잘 썼던 거고, 하나는 모스티브의 진짜 유리탑 젤 폴리시고, 하나는 요거는 반디 논와이프 탑 젤, 이렇게 두 가지인데 딱 봐도 요게 조금 더 비싸게 생겼잖아요. 얘가 조금 더 가격이 조금 있었고 그만큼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모스티브의 진짜 유리알인데 얘는 살짝 미묘하게 뭔가 yellowing이 살짝 느껴져서 얘는 그렇게 손이 가질 않지만 얘도 광택감 괜찮고 바를 때 살짝 그냥 일반 폴리시 같은 점도여서 둘 다 사용하기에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도 top gel로 추천. 저의 젤 램프가 이 선이 짧아가지고 여기 밑에다 탁자 두고 여기 밑에서 꼽습니다. 뭔가 젤 램프들은 다 저렇게 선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제가 저렴한 걸 써가지고 그런가? 그래서 제가 원래 이거 다이소 거 쓰고 있거든요. 근데 뭔가 이 램프의 힘, 램프 이렇게 딱 경화시키는 그게 좀 약한 것 같아서, 그리고 선도 좀 짧아가지고 그래서 좀 알리에서 한번 다른 거를 또 사봤어요. 조금 그건 뭔가 세다 그래서 선이 이렇게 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램프가 세다 그래서 알리에서 한번 사봤어요. 이게 또 램프를 찾아보면 비싼 건 되게 막 몇십만 원이 넘고 이런 램프들도 있더라고요. 샵에서 쓰는 것들은 되게 비싼 램프더라고요. 저는 또 알리에서 사봤습니다. 가성비 네일, 가성비 셀프 네일 추구. 그래서 지금 이거 자석젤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쓰는 자석이 큰 자석이 하나 있는데 그게 어디 간지 모르겠네. 그래서 지금 이거 대싱디바 자석밖에 없어가지고 얘로 될지 모르겠어요. 셀프 네일 처음인데 컬러젤이며 베이스젤이며 너무 다 비싼 걸로 전문가용으로 맞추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나는 좀 똥손이다 하시면은 베이스 top gel은 조금 더 가격대 있는 거를 사시고, 너무 비싼 거 말고 그래도 한 10,000원 초반에서 10,000원 언더, 살짝 언더? 요 정도에서 한번 사보시는 거 추천하고요. 베이스랑 top gel은 혼자 쓰면 그래도 진짜 오래 써요. 그래서 그 정도 가격대로 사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똥손이다 하면은 베이스 top gel 좋은 거 쓰시고 컬러젤 한번 저렴한 거 3번 몇 개 사서 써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컬러젤도 좋은 거를 쓰시고, 나는 좀 평소에도 매니큐어도 괜찮게 발랐고 손재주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다 하시면은 베이스젤, top gel은 좋은 거 똑같이 좋은 거 쓰시고 컬러젤은 그래도 다이소나 알리 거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게 컬러젤이 저렴한 거는 손재주가 좋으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손재주로 커버가 되는데 베이스랑 top gel이 저렴해버리면은 손재주가 아무리 좋아도 그 기능적인 면에서 떨어지는 거라 커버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미대를 나왔고 붓 만지는 거에 그렇게 막 어색하거나 어렵지 않아 하는 편인데도 다이소 거나 알리 거 쓰다가 좀 이렇게 좀 전문가용 좋은 거 쓰면 확실히 다른 게 좀 느껴지기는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알리나 다이소, 쿠팡 뭐 이런 거 저렴한 네일들 되게 자주 쓰는 편이에요. 이번에도 알리에서 하나 또 예뻐 보여가지고, 그리고 알리는 진짜 너무 저렴해. 그래서 그거 하나 구매를 해봤거든요. 또 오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발라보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붓 같은 거, 붓 세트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붓을 쓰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그냥 나는 자신 있다 하시면은 괜찮은데 일단 나는 똥손이다. 근데 또 셀프네일 하는데 한번 하고 싶은 아트가 되게 많아. 뭐 의욕이 앞서잖아요. 근데 다이소 가서 이제 5,000원짜리 막 그런 붓 세트 사. 그거 정말 비추합니다. 왜냐면은 붓 관리 자체가 일단 좀 초보자분들은 힘들고, 그리고 붓을 사도 이게 이렇게 우리가 코딱지만 이렇게 조그마한 손톱에는 그림을 그려본 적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렵고, 그래서 붓을 사서 아트를 막상 해보려고 해도 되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괜히 처음부터 어려운 거 그렇게 붓 같은 거 사가지고 어려운 거 도전했다가 성격 버리고 아씨 몰라 나 셀프네일 안 해 하고 때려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서 처음부터 막 욕심내가지고 어려운 아트 같은 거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도트 봉 같은 거, 이렇게 동그란 도트 봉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콩콩 점 찍을 수 있는 거. 요즘에 도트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도트 같은 것도 괜찮거든요. 쉬워요. 그래서 도트 같은 것들 먼저 도전해서 좀 살짝 성취감을 한번 딱 느껴가지고 점점점 레벨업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뭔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뭔가 이렇게 하면은 살짝 핑크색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스티커, 네일 스티커 같은 것도 진짜 적극 활용하시면 좋은 게 스티커 네일이 정말 쉬워요. 그래서 그런 스티커 같은 것도 진짜 막 알리나 인터넷에서도 얼마 안 하고 다이소에서도 막 팔긴 하거든요. 물론 예쁜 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아마 스티커 네일을 한번 해보시면은 이제 진짜 젤 네일 샵 가서 못 하겠는데? 싶으실 거예요. 왜냐면 그 스티커의 단가를 알고 스티커 네일이 쉬운 거를 알게 되면은 샵에 가서 다른 건 몰라도 스티커 붙이는 네일은 샵에 가서는 잘 안 하게 된다. 그리고 제가 썼던 방법인데 좀 내 손톱에 연습해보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이소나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나 뭐 쿠팡 그런 데 보면 저렴한 인조 네일 팁 같은 거 많이 팔거든요. 제가 처음에 네일에 관심 가졌던 게 연장 손톱 셀프 네일 한 걸 보고 너무 예뻐서 연장으로 먼저 치여가지고 입문을 해서 초반에 되게 연장 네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런 연장 팁 같은 것들이 몇 개가 이렇게 있는데 요즘에는 연장을 잘 안 하거든요. 그 긴 손톱이 불편해가지고 연장을 잘 안 하는데 연장을 하면 확실히 손이 진짜 예뻐지기는 해요. 아무튼 근데 이런 저렴한 네일 팁 같은 거 다이소에도 팔아요. 그런 거 사가지고 여기다가 네일 아트 이런 아트나 이런 거 연습해보시는 것도 진짜 너무 괜찮아요. 진짜 뭔가 이렇게 그림 그리는 아트를 해보고 싶다? 뭔가 진짜 셀프 네일 좀 재밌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뭔가 내 손톱에 하기 전에 한번 연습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가지고 연습 한번 해보세요. 뭐 붓으로 하는 거, 뭐 파우더 네일, 뭐 큐빅 이런 것도 다 한번 해보시면 재밌고 또 많이 늡니다. 살짝 초록색 골드 같은데 살짝의 핑크. 이렇게 하니까 또 핑크가 보인다, 그쵸? 아, 너무 당 떨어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끝내기는 조금 아쉬워서 이렇게 별 파츠가 있거든요. 네일 박람회 갔다가 좀 네일 아트 관심 있으시면 이런 네일 페어나 네일 박람회 같은 것도 한번 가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파츠 올리는 용으로 그냥 가운데 부분에만 이렇게 네일 이렇게 딱 발랐는데 뭔가가 우글우글 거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안에가 잘 안 구워졌다든지 아니면 여기 뭔가 유분이 묻었다든지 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 안에가 덜 경화된 거면 이거 전부 다 뜯고 다시 해야 돼요. 근데 여기 유분이 묻은 거면 그냥 젤 클리너로 한번 싹 닦아내고 하면 됩니다. 가운데에다가 올릴까? 이렇게 블랙별 하나씩 이렇게 해가지고 구울게요. 그리고 가끔 이렇게 댓글이나 그런 거 보면은 지속력 같은 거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지속력이 뭐 발랐는데 뭐 너무 떨어진다, 계속 구워도 잘 안 구워진다, 계속 묻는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첫 번째로는 손톱에 이 유수분 제거가 제대로 안 돼서 손톱에 유분이나 수분이 남아있어서 젤이 손톱에 딱 들러붙지 못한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손톱 끝에 프리 엣지를 제대로 발라주지 않아서 여기가 자꾸 들뜨는 경우, 이렇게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베이스 젤을 하기 전에 이 손 자체가 엄청 건조하게 바싹 말라 있어야 돼요. 그래서 큐티클 리무버던 뭐 물이던 뭐 핸드크림이던 이렇게 얼굴이나 이런 데 만져서 묻은 유분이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지속력을 저해시키기 때문에 내 손으로 손톱을 이렇게 만지작 거려도 유분이 묻어가지고 안 됩니다. 이게 파일로 싹싹 갈면은 이 흰 가루가 엄청 묻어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깨끗하게 하겠다고 물티슈로 닦고 아니면 손을 씻어버린다든지 그것까지 괜찮은데, 그거를 그러고 바로 와서 하면은 이 손톱에 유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젤이 금방 지속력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티슈로 하더라도 물티슈로 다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젤 클리너로 한번 닦던지 아니면 물티슈에 젤 클리너를 묻혀가지고 닦으시는 걸 추천하고, 케어 후에 베이스 젤 들어갈 건데 그 사이에 손을 씻는 행위는 저는 비추해요. 그리고 베이스 젤 하기 전에 무조건 샌딩 블럭 같은 걸로 싹싹 갈아서 표면까지 싹 갈아가지고 손톱에 있는 최대한의 유수분을 날려주는 게 지속력에 좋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조금 소홀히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프리 엣지 칠하는 거거든요. 이 손톱 끝을 마감을 확실하게 덮어줘야, 프리 엣지라 하면은 이 손톱에 여기 이 끝단면 있죠? 여기 끝단면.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벽에 붙은 스티커 뗄 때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가지고 떼잖아요. 그때 마찰이 제일 많이 나는 이 손톱 끝부분을 프리 엣지라고 하거든요. 거기를 이렇게 살짝 젤로 한번 덮어줘야지 평소처럼 손톱을 편하게 쓸 때도 젤이 금방 들뜨지 않고 지속력이 오래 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알게 모르게 이 손톱 끝을 정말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특히 손톱 끝부분이 금방금방 들뜨시는 분들은 더더욱 프리 엣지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일샵에 가도 꼭 이렇게 프리 엣지 부분 꼭꼭꼭 발라주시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유수분 아무리 신경 써도 이 프리 엣지 부분 제대로 안 해주면은 손톱이 금방 들떠버려서 빨리 이거 램프를 바꾸던가 해야 돼. 이거 램프가 99초를 구워도 99초를 구워야 좀 시원스럽게 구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구웠고, 그리고 여기 살 부분 있잖아요. 이 안에 살 부분? 여기로 젤이 넘쳐서 구워져도 손톱이랑 딱 붙어서 구워진 게 아니라 한번 여기 살로 넘쳐서 구워지니까 여기가 살짝 들뜨니까 그렇게 돼도 또 금방 금방 지속력이 딱 떨어집니다. 딱 이 손톱 바디에만 젤이 딱 붙어있을 수 있도록 바르고 구워주시는 게 지속력에 제일 좋고, 유수분 제거 확실하게 해주시고 프리 엣지 확실하게 해주시면은 유지력에 문제가 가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구워도 안 구워진다, 자꾸 묻어난다 하시는 분들은 젤 램프의 램프가 너무 약하거나 아니면 경화 시간이 짧거나 둘 중에 하나일 수 있거든요. 보통 샵에 가서 사면 전문가분들이니까 좋은 램프를 쓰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넣었다가 빼도 금방금방 잘 구워지는데 저희가 쓰는 저렴한 램프들은 확실히 조금 와트수가 적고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게 잠깐으로는 완전히 이렇게 확 구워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젤 램프를 살 때 좀 램프 와트수 같은 걸 보고 조금 더 뭔가 센 거, 후기가 좀 세다고 하는 거 그런 걸 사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경화 시간을 좀 높게 해서 오래 굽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막 찾아보니까 이게 오래 굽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램프를 좀 센 걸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또 막 비싼 거 말고 좀 찾아보면 저렴한 것 중에서도 좀 센 거 후기 보면은 세다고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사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two coat씩 발랐고 마지막으로 싹 다 구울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은은하게 핑크 색깔이 보이고요. 나쁘지 않죠? 근데 저는 이게 핑크색이 좀 두드러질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뭔가 저의 스킬 문제인지 핑크색보다는 조금 올리브 카키색, 올리브 골드색이 조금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의 셀프네일 꿀팁, 그리고 셀프네일 입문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 한번 싹 다 공유를 해봤습니다. 이게 원래는 양쪽 다 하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뭔가 이쪽만 하다가 끝나버렸어요. 이쪽은 그냥 저 혼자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셀프네일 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진짜 돈도 아껴짐. Good!